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즐거운 시간 보장. 아카데미과학 무한의 계단 보드게임으로 스텝업 해보세요. 18,600원으로 즐기는 짜릿한 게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미니 동물 친구들을 만나는 즐거움. 아이들의 두뇌 발달을 돕는 애니멀 퍼즐이 35% 할인된 6,500원에 총 20세트 한정 판매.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포켓몬스터 기라티나 피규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 할인된 20,900원의 놀라운 기회를 잡으세요. 아이들의 사랑을 듬뿍 받을 멋진 장난감 인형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IQ 향상에 좋은 스도쿠 퍼즐, 월드퍼즐 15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손호성 저자의 봄봄스쿨 스도쿠와 스도쿠 X를 50% 할인된 3,000원에 득템하세요. 두뇌 발달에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음악과 즐거움을 선사할 삼익악기 오카리나. 맑고 청량한 소리로 악기놀이를 시작해보세요. 운지 스탬프가 있어 더욱 쉽게 연주할 수 있어요. 12% 할인된 4,400원의 특별한 가격.